삼십 년 동안 한결같은 맛으로 손님들을 맞이했던 부산 남항의 작은 칼국수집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육수에서 이상한 쓴맛이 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가장 믿었던 가족이 독을 넣었다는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난 한 아이의 경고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분노와 배신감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놀라운 반전과 함께 감동적인 결말로 향해 가죠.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영도 남항 인근 골목에는 삼십 년째 해산물 칼국수집을 운영하는 문순자 할머니가 있습니다. 올해 예순다섯인 순자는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자갈치 위판장으로 향해요. 오늘 멸치는 어때요? 할머니, 이거 어제 들어온 거예요. 싱싱해요. 위판장에서 멸치와 디포리, 바지락을 받아온 순자는 매일 같은 비율로 육수를 끓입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바뀌지 않은 비율이죠. 가게로 돌아온 순자는 큰 솥에 물을 붓고 불을 올려요. 멸치와 디포리를 넣고 끓이기 시작하면 진한 바다 냄새가 골목까지 퍼져나가죠. 순자야, 오늘도 일찍 나왔네. 옆 가게 아주머니가 말을 걸어요. 그래야죠. 손님들이 기다리는데. 순자의 가게는 단골들로 항상 붐벼요. 특히 점심시간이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죠. 하지만 가게 운영은 혼자 하기 버거워요. 그래서 조카 사위인 장도연이 임대차 관련 업무와 세금, 카드 정산을 전담하고 있어요. 거래처 결제도 모두 도연을 통해 이뤄지죠. 고모, 이번 달 카드 정산 자료는 제가 정리해서 드릴게요. 고마워, 도연아. 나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순자는 숫자 계산보다는 음식 만드는 일에만 집중하고 싶어해요. 복잡한 회계 업무는 젊은 도연에게 맡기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순자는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매주 화요일이면 홀몸 어르신들께 도시락을 배달하죠. 할머니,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별 말씀을요. 이런 일이라도 해야 보람이 있죠. 시장 상인회에서는 경조사 총무를 십 년째 맡고 있어요. 누가 아프거나 경사가 있으면 순자가 발벗고 나서죠. 순자 총무님, 정말 고생 많으세요. 우리끼리 도와야죠. 누가 해줘요? 하지만 최근 석 달 동안 매출 변동이 심해서 순자는 걱정이 많아요.
평소보다 매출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원인을 알 수가 없어요. 도연아, 매출 분석표 언제 받을 수 있어? 아, 좀 늦어지고 있어요. 다음 주까지는 정리해 드릴게요. 순자는 재고와 현금 흐름을 직접 점검해 보기로 마음먹어요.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거든요. 그런데 더 불안한 일이 또 있어요. 건물주가 재건축을 추진하면서 권리금 인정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비공식적으로 흘렸거든요. 순자 씨, 재건축되면 다른 데 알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삼십 년을 여기서 장사했는데 그럼 어쩌라고요. 건물주 말에 순자는 속이 상해요. 평생 여기서 살아온 사람을 쫓아내려는 것 같아서요. 밤마다 가게 뒷문 자물쇠를 누군가 만진 흔적도 자꾸 발견돼요. 자물쇠 주변에 긁힌 자국이 계속 생기거든요. 이상하네. 누가 자꾸 만지는 거지? 순자는 혼자 중얼거리며 자물쇠를 다시 확인해봐요. 분명히 누군가 열쇠로 만진 것 같은데 열리지는 않았나 봐요. 도연은 포스 시스템을 새 걸로 교체하자고 제안해요. 고모, 요즘 신형 포스기가 좋대요. 자료 이관은 제가 직접 처리할게요. 굳이 바꿔야 해? 지금 것도 잘 되는데. 새 걸로 해야 관리가 편해요. 고모는 신경 쓰지 마세요. 순자는 손님들의 불만이나 리뷰를 엑셀로 정리하기 시작해요. 체계적으로 기록해두면 나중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작은 항구에 부는 바람과 비린내 속에서도 순자의 칼국수 맛만큼은 변하지 않아요. 그게 순자의 자부심이거든요. 우리 집 칼국수는 삼십 년 동안 똑같은 맛이에요. 단골 손님들이 찾아오는 이유도 바로 그 변하지 않는 맛 때문이죠. 순자는 오늘도 새벽같이 일어나 똑같은 비율로 육수를 끓여요. 주말 점심 피크 시간을 앞두고 순자는 육수를 맛보다가 깜짝 놀라요. 평소와 다른 쓴맛이 느껴지거든요. 어? 이게 무슨 맛이지? 순자는 당황하며 육수를 다시 맛봐요. 분명히 쓴맛이 나는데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이거 안 되겠다. 버려야겠어. 순자는 즉시 육수를 모두 버리고 새로 끓이기 시작해요. 손님들께 이상한 음식을 낼 수는 없거든요. 새로 육수를 끓이면서 순자는 새벽 납품표를 다시 확인해 봐요. 그런데 이상한 항목이 하나 추가되어 있어요. 특수 해물 베이스? 이게 뭐야? 납품표에는 없던 항목인데 결제는 현금으로 되어 있어요. 순자는 고개를 갸웃거려요. 내가 이런 거 주문한 적 없는데. 카드 매출 대비 현금 매출 비중도 이상해요.
평소보다 현금 매출이 많이 늘어났거든요. 순자는 당일 현금 보관함을 전수 조사해봐요. 분명히 뭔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돈이 안 맞네. 이상하다. 그때 거래처 두 곳에서 미수금 독촉 문자가 와요. 미수금 삼십만 원 입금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이미 결제했는데? 순자는 장부를 확인해봐요. 분명히 결제 완료로 표기되어 있는데 거래처에서는 돈을 못 받았다고 하네요. 뭔가 꼬였나? 가게 씨씨티비는 안쪽만 비춰요. 뒷문 골목은 사각지대라 누가 드나들었는지 확인이 안 돼요. 순자는 도연에게 전화를 걸어요. 도연아, 정산이 좀 이상한데. 아, 시스템 오류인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 자료 맞춰서 드릴게요. 도연은 시스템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려요. 하지만 순자는 뭔가 석연치 않아요. 순자는 새 자물쇠를 사서 도장가루를 묻혀둬요. 누군가 만지면 손자국이 남을 거거든요. 이번엔 확실히 알아봐야겠어. 밤 열 시 사십 분쯤 되니까 뒷문 고리에 교체한 흔적과 가늘게 긁힌 자국이 생겨요. 역시 누군가 만졌구나. 다음 날 아침 카운터 서랍에 놓아둔 비상금 봉투를 확인하니까 돈이 일부 없어져요. 봉투 접힘도 바뀌어 있고요. 분명히 열만 원 있었는데 칠만 원밖에 없네. 순자는 점점 불길한 기분이 들어요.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점심시간이 되니까 손님들이 몰려와요. 바쁜 일상은 계속 이어지죠. 할머니, 칼국수 두 그릇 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순자는 손님을 받으면서도 계속 신경이 쓰여요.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가을비가 세차게 내리는 평일 저녁이에요. 순자는 단체 예약을 위해 특제 육수를 두 통 더 끓이고 있어요. 오늘 비가 많이 오네. 손님들 오실까? 밖에는 빗줄기가 거세게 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예약이 있으니까 준비는 해야죠. 영업이 거의 끝날 무렵 젖은 후드티를 입은 남자아이가 가게 문을 급히 열어요. 할머니. 아이는 숨을 헐떡이며 주방 쪽 냄비를 가리켜요. 그러더니 폐기하라고 손짓을 해요. 이거 버려야 돼요. 위험해요. 아이는 뒷문 골목 쪽을 계속 경계하면서 고개를 젓고 있어요. 얘야, 무슨 일이니? 왜 그래? 순자는 당황하며 아이에게 다가가요.
아이 얼굴은 창백하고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이가 계속 냄비를 가리키니까 순자는 예약 손님용 육수를 밀폐 용기에 옮겨 담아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통은 봉인해버려요. 정말 위험한 거야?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밖을 계속 살펴봐요. 누군가 따라올까봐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이날 밤 뒷문 도장가루가 넓게 번져 있어요. 바닥에는 미세한 검은 가루가 띠 모양으로 남아 있고요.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가루인데. 순자는 아이 가방을 보니까 복지관 무료급식 배식표가 들어있어요. 바지락 껍데기 채집 봉투도 있고요. 복지관 아이구나. 순자는 배식표의 담당자 이름과 시간대를 촬영해서 메모해둬요. 아이 연락처 대신 복지관 명단을 기록하죠. 도연이 전화를 걸어와요. 고모, 예약 취소하면 손실이 커요. 봉인 풀고 그냥 쓰세요. 안 돼. 아이가 위험하다고 했어. 아이 말을 믿고 장사를 망치려고 해요? 도연은 화를 내며 봉인을 해제하라고 요구해요. 하지만 순자는 봉인 상태를 유지하기로 해요. 늦은 밤 순자는 예약팀에 전화를 걸어요. 죄송한데 메뉴를 바꿔서 준비해 드릴게요. 갑자기 왜요? 칼국수로 예약했는데 육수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요. 대신 다른 메뉴로. 순자는 남항 인근 검사기관에 시료 검사를 신청해요. 정확한 원인을 알아봐야겠거든요. 시료 검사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시료인가요? 칼국수 육수요. 이상한 맛이 나서. 검사 접수증 사본과 뒷문 바닷가루 시료를 별도 비닐에 밀봉해서 금고에 넣어둬요. 혹시나 해서 증거는 남겨둬야겠어. 순자는 밤새 잠을 못 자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아침이 되니까 아이가 다시 떠올라요. 왜 그렇게 무서워했을까요? 정말 위험한 게 있었던 걸까요? 검사기관에서 첫 번째 통보가 와요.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아요. 보툴리눔 독소 의심 판정이 나왔습니다. 추가 정밀 검사가 필요해요. 독소요? 정말이에요? 순자는 다리에 힘이 빠져서 의자에 주저앉아요. 정말 독이 들어있었다니까요. 정밀 검사는 언제 나와요? 일주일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순자는 포스 내역과 거래처, 송장, 문자 영수증을 모두 대조해봐요. 미확인 결제 일곱 건을 찾아내죠. 이것들은 뭐지? 내가 결제한 기억이 없는데. 미확인 결제들의 계좌를 추적해보니까 놀라운 사실이 드러나요.
입금처가 모두 도연 개인명의 차명 계좌예요. 도연이가? 설마. 순자는 믿을 수가 없어요. 조카 사위가 자신을 속였다는 게 말이 돼요. 복지관에 전화해서 그날 밤 아이 이야기를 물어봐요. 주방에서 위험한 가루를 봤다고 도움을 요청했던 기록이 있네요. 정말이에요? 그럼 그 아이 말이 맞았군요. 순자는 인근 공구상에서 카드 승인 내역을 확인해봐요. 뒷문 자물쇠와 같은 모델의 스페어키 주문 기록이 있어요. 누가 스페어키를 만들었지? 공구상 사장이 말해줘요. 젊은 남자분이 와서 급하다고 하더라고요. 현금으로 결제했어요. 순자는 건물주 아들과 도연이 함께 찍은 사진을 소셜에서 발견해요. 찍힌 시간도 확인하죠. 이 사람들이 만났구나. 사진 위치 정보를 보니까 가게에서 걸어서 삼 분 거리인 골목이에요. 두 사람이 만나서 뭔가 계획한 게 틀림없어요. 이웃 가게 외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검은 우비 입은 성인 남자가 뒷골목을 드나드는 게 포착되어 있어요. 이 사람이 범인이구나. 순자는 모든 증거를 정리해서 경찰서에 신고하기로 해요. 동시에 상인의 임시총회도 소집하죠. 상인 여러분, 긴급히 모여주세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 가게에서 큰일이 벌어졌어요. 공개 검증이 필요해요. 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해요. 독이 든 육수와 돈이 사라진 이야기를요. 상인들은 모두 놀라워해요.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믿을 수가 없네요. 순자는 경찰서 사이버 수사대에도 민원을 접수해요. 모든 증거를 제출하면서 정식 수사를 요청하죠. 이 모든 증거들이 연결되어 있어요. 순자의 손은 계속 떨리고 있어요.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충격이 너무 크거든요. 상인의 회의실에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검사기관 직원, 경찰, 거래처 대표, 건물주 측, 그리고 도연까지 모두 참석했죠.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증거들을 시계열 순서로 배열해놔요. 봉인된 육수통, 바닷가루, 포스로그, 송장, 자물쇠 스페어키 영수증까지요. 여러분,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어요. 검사기관 직원이 시료 검사 결과를 설명해요. 클로스트리디움 독소 단백질 조각이 검출됐습니다. 외부에서 혼입된 것으로 보여요.
도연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모르는 일인데. 거래처 두 곳 대표가 사실확인서를 제출해요. 현금 결제로 처리된 물품은 실제로 납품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도 돈을 받지 못했어요. 외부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해요. 검은 우비를 입은 남성이 뒷문으로 접근하는 모습이 나와요. 이 사람이 소형 깔때기 같은 금속 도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경찰이 현장 감식 결과를 발표해요. 금속 도구에서 장도연 씨의 지문이 검출됐습니다. 도연은 벌떡 일어나며 소리쳐요. 아니에요. 저는 그런 적 없어요. 하지만 증거는 너무 명확해요. 순자가 소셜 사진의 위치 정보와 카드 결제 시각을 대조한 자료도 제시하죠. 이 시간에 건물주 아들과 만나서 뭘 했어요? 경찰이 건물주 아들의 휴대전화에서 발견한 대화 내역을 공개해요. 조기 인도 관련 대화와 이체 내역이 있습니다. 건물주 아들도 얼굴이 새파랗게 변해요. 저는 단순히 재건축 이야기만. 하지만 참석자들의 진술이 계속 이어져요. 모든 증거가 도연과 건물주 아들의 공모를 가리키고 있어요. 경찰이 긴급 체포 결정을 내려요. 장도연 씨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아니에요. 정말 아니라고요. 도연은 소리 지르며 억울하다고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순자는 가게 영업 중단으로 피해를 본 단골 손님 명단을 정리해뒀어요. 환불 증빙도 준비했고요. 손님들께 피해를 끼친 것부터 해결해야죠. 회의실은 술렁거려요. 상인들은 모두 충격에 빠져 있어요. 이런 일이 우리 동네에서 벌어지다니. 순자 씨가 정말 고생했겠어요. 순자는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숙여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아픔이 너무 크거든요. 도연은 살인미수, 업무방해, 사문서 위조, 배임 혐의로 구속 송치돼요. 검찰은 기소 의견을 유지한다고 발표하죠. 중대한 범죄로 판단됩니다. 건물주 아들도 공모, 강요미수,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로 입건돼요. 재건축 특혜 조사도 시작되죠. 부당한 방법으로 권리금을 빼앗으려 했어요. 복지관과 상인회는 공동 성명을 발표해요. 영업방해 근절과 영세 자영업자 보호 대책을 지자체에 요구하죠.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면 안 됩니다.
순자는 보건소의 철저한 현장 점검을 받아요. 모든 설비를 새로 정비하고 위생관리를 강화하죠. 이제 안전하게 영업할 수 있어요. 검사기관의 공식 보고서를 가게 입구에 게시해요. 고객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요. 피해 사실을 솔직하게 설명하는 안내문도 붙여요. 환불과 쿠폰 정책도 발표하죠. 고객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지역 방송에서 사건 전말을 특집으로 다뤄요. 어르신 자영업자의 안전관리 수칙도 함께 방송되죠. 혼자 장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순자는 주방 동선을 완전히 개선해요. 이중봉인 시스템도 도입하고 블라인드 존이 없는 씨씨티비도 설치하죠. 이제 누가 와도 다 보여요. 뒷문 잠금 장치에는 날짜와 시간 스티커 봉인을 도입해요. 개방 이력은 매일 사진으로 남겨두죠. 거래처 결제 시스템도 바꿔요. 이중 승인과 회계 외부 검토로 부정 여지를 완전히 차단하죠. 이제는 혼자 결제할 수 없어요. 놀랍게도 가게에는 사건 이전보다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와요. 순자의 용기에 감동한 사람들이 응원하러 오는 거죠. 할머니 대단해요. 혼자서 어떻게. 정의가 이긴 거네요. 시장 골목에 다시 줄이 생겨요. 순자의 칼국수를 먹으러 오는 사람들로 가게는 북적거려요. 맛도 맛이지만 할머니 정신이 대단해. 순자는 바쁘지만 행복해요. 정의가 실현된 기쁨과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힘이 되거든요. 빗속에서 위험을 알려줬던 남자아이가 복지관 사회복지사와 함께 가게를 다시 찾아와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이는 수줍게 인사를 해요. 순자는 반갑게 맞아줘요. 얘야, 그때 고마웠어. 내가 알려줘서 큰일 안 당했어. 복지사가 아이의 상황을 설명해요. 남항 인근 고시원에서 어머니와 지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혼수 상태로 요양병원에 계세요. 순자의 가슴이 아파와요. 어린아이가 혼자 견뎌내기 힘들었을 텐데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 복지관에서 임시 보호하고 있어요. 복지관 기록을 보니까 보호자 명단에 윤미라라는 이름이 적혀 있어요. 순자는 그 이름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요. 윤미라? 설마. 순자는 집에서 오래된 봉투를 꺼내와요.
그 안에는 낡은 사진이 들어있어요. 사진 속 여자의 이름도 윤미라예요. 순자가 젊은 시절 영도다리에서 헤어졌던 첫사랑이죠. 이게 그 미라가 맞나? 마지막 연락은 이천십 년 여름이었어요. 순자가 연락을 끊었던 그때 말이에요. 아이의 출생 연도를 보니까 이천십일 년 봄이에요. 순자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내 어머니 이름이 윤미라야? 네, 맞아요. 할머니가 어떻게? 순자는 다리에 힘이 빠져서 의자에 앉아요. 정말 그 미라의 아이일까요? 아이의 혈액형을 물어보니까 순자의 과거 의료 기록과 일치하는 조합이에요. 더 확실히 알아봐야겠어. 복지사가 제안해요. 병원동의 하의 친자 가능성을 확인해 보시겠어요? 법적 절차와 상담 일정도 잡을 수 있어요. 순자는 고개를 끄덕여요. 그래야겠어요. 정확히 알아봐야죠. 순자는 미라의 병원 전원 지원과 치료비 보증을 서기로 해요. 아이의 임시 보호자로 행정 서류도 접수하죠. 일단 제가 돌볼게요. 아이 가방에서 오래된 흑백 사진이 나와요. 사진 뒷면에는 순자의 젊은 시절 별명이 적혀 있어요. 순덕이 언니에게. 순자는 눈물이 핑 돌아요. 그 별명은 미라만 불렀던 이름이거든요. 정말 미라 아이구나. 순자는 디엔에이 검사를 신청해요. 확실한 결과를 기다리기로 하죠. 며칠 후에 결과가 나올 거예요. 아이는 순자를 물끄러미 바라봐요. 할머니, 저 여기서 일도 도울 수 있어요. 그래. 고마워. 순자의 마음은 복잡해요. 잃어버린 사랑과 뜻밖의 만남. 그리고 이 아이가 자신의 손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오르죠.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와요. 순자는 떨리는 손으로 결과지를 받아봐요. 친손자 관계가 확인됐습니다. 순자는 눈물을 터뜨려요. 정말 자신의 손자였던 거예요. 진짜 내 손자구나. 법원에서는 친권 대행 및 보호자 지정 결정을 내려줘요. 이제 순자가 아이의 법적 보호자가 된 거죠. 할머니, 이제 저랑 같이 살 수 있어요? 그럼 우리 같이 살자. 순자는 아이의 학업과 주거, 치료 지원 계획을 세워요. 복지관과 학교, 의료기관과 협력 체계도 구축하죠. 우리 준호 잘 키워보자. 검찰에서는 도연에게 징역형을 구형한다고 발표해요. 건물주 아들에 대해서는 추가 공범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정의가 실현되고 있어요. 법원에서는 순자의 영업방해와 손해배상 청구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려줘요. 권리금 보호에 관한 합의도 권고하죠. 이제 안심하고 장사할 수 있겠어요. 시장 상인회에서는 사건 재발 방지를 위한 공용 순찰과 공유 씨씨티비 펀드를 결성해요. 우리끼리 서로 지켜야죠. 순자는 칼국수집 간판 옆에 남항 무료 한 그릇함을 만들어둬요. 준호가 처음 남긴 배식표는 액자에 담아서 걸어두죠. 이 배식표가 우리를 만나게 해줬어. 매년 사건 발생일에는 무료급식을 진행하기로 해요. 어르신 장사인들의 회계와 보안 교육도 정례화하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해요. 뒷문 사각지대였던 골목은 밝은 조명과 벽화로 바뀌어요. 야간에도 사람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게 되죠. 이제 무서운 골목이 아니에요. 준호는 주말마다 주방 보조로 일해요. 순자는 대를 이은 육수 레시피를 문서로 남기기 시작하죠. 우리 준호한테 물려줘야지. 할머니, 저도 할머니처럼 맛있게 끓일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할머니가 다 가르쳐 줄게. 손님들도 준호를 귀여워해요. 이 아이가 그때 할머니를 구한 아이구나. 정말 용감한 아이네요. 순자와 준호는 매일 새벽에 함께 위판장에 가요. 준호가 멸치와 바지락을 고르는 눈을 익히고 있어요. 할머니, 이 멸치가 더 싱싱해 보여요. 맞아, 잘 봤네. 미라의 상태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의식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지만 안정적이에요. 엄마도 곧 깨어나실 거예요. 순자는 매주 병원에 가서 미라를 돌봐요. 준호와 함께 이야기도 들려주죠. 남항의 바람이 불어와도 이제는 따뜻해요. 순자는 억울함을 넘어선 통쾌함과 정의의 결실을 느껴요. 이제 정말 행복해. 가게에는 여전히 많은 손님들이 찾아와요. 순자의 용기와 준호의 존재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어요. 할머니, 칼국수 한 그릇 주세요. 네, 금방 끓여드릴게요. 순자는 오늘도 정성스럽게 육수를 끓여요. 삼십 년 동안 변하지 않은 그 맛으로요. 이제는 준호와 함께 더 큰 행복과 함께요. 가게 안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요. 할머니와 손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이야기가 남항골목에 따뜻하게 퍼져나가고 있어요.